수연이
카메라 감독 장시현입니다.
카메라 감독이십니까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약간 좀 카메라 감독님이 좀 불안불안하십니다. <laughs> 골조!
자, 촬영 시작하죠.
아이 좋아. <laughs> 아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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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촬영 시작하세요. 감독님, 촬영 시작하셔야죠. 자, 여기 잡고.
자, 어구 잡으셨어요.
자, 시작하죠.
자, <laughs>
자, 촬영 시작하시죠. 들어. 들고 촬영 시작할까요?
야오. 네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. 도레미 팡팡 시작할까요? 뭘 더 줘? 어구 힘 왜 줘?
아빠.
네.
아빠가 보여요?
아이고 사진 촬영 중이세요? 아빠 촬영 중이십니까?
수연아,
No.
뭐가 안 맞아요?
뭐가 <laughs> 왜?
뭐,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?
사이즈가 안 맞아요?
나.
어휴. 철수합시다. 뭐가 마음에 안 드시면 다음번에 찍으십시오.
철수해. 들어.
진짜 든다.